네. 감사합니다. 아, 네. 어, 반갑습니다. 환희입니다. 네. <laughs> 아, 여기, 아, 여기, 여기 있구나. 예. 네. 아, 오늘 대전이네요. 네. 그, 어, 정말 대전은 좀 되게, 어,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. 예. 어, 네? 예. 지금 이 무한풍조님들 이, 이 공연 요거를 그 우리 서울로 시작해갖고 창원, 대구, 뭐 구미 뭐 다 했었잖아요. 일산도 있고. 어, 이번 올해는 이제 오늘 대전에서 아무래도 마지막이 될 것 같다. 예. 아니, 콘서트 해야죠. 예. 제가 그, 네, 오늘 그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저희 우리 가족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저를 그렇게 뭐 잘 뭐 이렇게 뭐 그냥 뭐 무료니까 한번 가볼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분들은 오늘 이렇게 노래를 사실 오늘 많은 곡을 들려드리진 못하지만 어, 어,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콘서트에 오시면 어, 이거에 어, 정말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 지금 제가 제 준비를 준비를 뭐 하고 있습니다. 네, 콘서트 준비를 하고 있는데 네, 어, 많이들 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네. 일단 그 이십오일 날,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 창원에서 어, 하게 됐습니다. 네. 창원을 하기 전에 그 이, 이 행사를 한번 했었죠. 아, 멀더라고요. <laughs> 어, 어쨌든 이번에는 그 이 뻔한 그 서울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는 거 말고 이렇게 저쪽에서부터 <laughs> 이렇게 네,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해보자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음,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네. 어, 나중에 서울에서 하실 때도 뭐 마지막에 할, 어, 하겠죠. 서울에서 하게 되면 또 다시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어, 네? 아, 서울이요? 어, 그, 할 때 되면 할, 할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, 일단 창원 이십오일 날 해보고 삼십일일 날은 이제 대구에서 우리 또 가족분들하고 또 가족분들을 따라오는 또 그 지인분들하고 어, 경상도에서 마지막을 같이 할 것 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 노래가 이제 맛배기로 좀 이제 어, 이 제대로 이 공연 보러 오실 수 있도록 어, 조금 이렇게 섞어서 좀 제 노래도 하고 좀 이렇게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어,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어, <laughs> 물이죠. 네. 물, 제가 그 공연하면서 물을 이렇게 계속 먹어서 그 그래요. 이 저쪽 뒤쪽에 계신 분들은 뭐 어쨌든 그 오늘 구경이나 한번 가볼까 하고 오셨는데 오늘은 그 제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예, 공연에 오셔서 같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다음 곡은 어, 우, 많이들 이 사랑해 주셨던 예, 가슴 아파도를 우리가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슴 아파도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